She remembers somewhere else. And if you know what she's capable of, protect her.
와우!
Wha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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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 is happening? This isn't funny. No, no, you're right, it's not.
오늘은 투표 날입니다. 아, 여기 왜 또 실수했냐. 아, 진짜. 아, 잠깐만. 응, 잠깐만. 이거 실수해가지고. 이렇게 배색해서 한번 스웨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모헤어가 살짝 섞여 있어서 살짝 뽕실뽕실한 느낌. 계속 뜨고 있고요. 뭐야, 지금 보니까 주머니가 지금 안 맞는 것 같네? 아니, 이런. <laughs> 의도한 것처럼 하겠습니다. 어쨌든. 네. <laughs> 날씨 너무 좋아. 아, 근데 조금만 덜 좋을 수 있어? 냄새 미쳤어. 이건 너구리예요. 너무 맛있겠다.
여기다 쓰레기.
그러자. 맛있게 드세요. 들고 먹을게요. <laughs> 그 이상. 아니다. 틈새라면이구나. 틈새라면을 중국에서 처음 먹어봐. 아, 왜 이렇게 자꾸 어디서
뭐야, 그거 뭐야?
마커링이 자꾸 어디서 <laughs> 온몸에서 떨어져. 언니 그때 뭐 떴지? 옷 뜨고 있었나?
파우치.
야, 파우치?
파우치.
근데 나도 지금 하는 거 전에 한 네다섯, 세네 개 계속 했다 풀고 했다 풀고 마음에 안 드는 거야.
음, 음, 음,
저것도 언제 풀을지 몰라.
그때 뜨던 가디건은 다 떴다며.
어어. 남, 그, 와인색.
브라운색. 와인색이었나?
어.
응?
브라운은 뜬 적이 없는데?
베이지색인가 그런 거 아니었어?
그래서 약간 갈색 계열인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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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베이지 샀어. 더워.
햇빛이 난다.
어.
다시.
나 다 먹는다.
네, 난 끝났어요.
다 먹었어?
음. 아, 오늘까지는 날씨 괜찮네. 딱 밖에 있을만 하네. 바람이 잘 불어서.
야, 햇빛에 있으면 죽었는데 그늘에 있으면 날씨 딱 좋아.
응, 다행이지 뭐.
아, 배부르다.
어, 진짜 배부르다. 지금 누우면 지상 낙원이겠어. 무릉도원이네요. 아, 나 또 푸르다가 또 딴짓했네. 이렇게. 귀엽죠?
Yes. 너 거의 다 너가 입지, 패션.
어, 남 줄 수 없어. 너무 아까워. 아,
내 친구는 계속 친구 주더라. 그래서 신기해가지고.
사랑이라니까? 나는 남 주는 경우는 하나. 자금.
실가수 제공해줬을 때.
아니, 자금. <laughs> 언니 줘. 그것도 남 못 줘.
음.
가족까지 가능.
음.
실값 제공해도 못 떠줘, 옷은.
그치, 야, 노동.
너무 노동력이 많이 들어가서. 그래서 그 저번에 뜬 여름 가디건 친구가 그냥 예쁘다 그러길래 걔 그때 같이 시위 갔던 애 있잖아. 걔가 예쁘다 그러길래 그래 너 줄게 이러.
아.
하고 내가 계속 말했어. 이거 너 뜨개인, 네가 비뜨개인이라서 모르는데 옷 떠주는 거 사랑이야. 이거 청혼이야. 너 내가 비혼주의자라서 결혼하자고는 안 하는데 너 그거 알아둬야 돼.
어, 그거 네가 안 입어?
막 어. 가프르시오에서 슬픈 손.
여기 심지어 틀렸어.
아니야, 요크문이라고 우겨.
왜 뭐야, 막 이렇게 막 다, 다 그냥 막 <laughs> 무앞잡이로 넣어놓은
지금 우기면 되는 거야.
어, 어, 맞아.
것도 아니야?
어, 뭐야, 그건.
What's in my bag?
어,
자, 꺼내볼게요. 지원이 거고, 파우치 집게.
네. 아니, 저 나무젓가락 킹받아. 아직도 그리고 어, 언제든 맛있게 먹을 수 있게.
어, 이거 비상용 나무젓가락이고. 어, 맞아. 회사에서 가져온 콤부차인데 아직도 내 가방에 있고,
소확행.
괜찮냐고, 이제.
엄마 집에서 뿌려온 레몬수인데 아직도 가방에.
어.
근데 옷은 도저히 못 만들겠어. 이 이상, 이 파우치 이 이상으로 절대 못 뜨겠어.
아니야, 언니도 내가 뜬 그거 떠.
아니야, 하려면 할 수 있어.
내 친구도 언니랑 비슷하게 시작했는데 걔도 그거 옷 떴잖아.
뭐?
그 옷이 좀 쉬워. 그냥 계속.
니트 나도 떠보고 싶어.
그래.
그래, 이제, 이제, 이제 슬슬 시작해야 돼.
지금 떠서 가을에 완성하는 거야.
어, 그래야 가을에 입을 수
<laughs>
그런가?
있어.
그치.
지금이라도 빨리 가서.
지금 여름 옷을 뜰 순 없잖아.
어. 에, 지금 뜨면 좀 늦어.
그렇긴 해, 맞아.
공손함. <laughs> 손을 할, 할 일을 잃어버린 비뜨개인과 바쁜 뜨개인들.
음. 어, 왜 이렇게 잠이 오는지 모르겠어.
그거 카페인 중독이야.
맞아. 카페인의 노예로구만.
어, 그렇지.
나는
오늘 한 잔도 안 마셨어?
음, 난 눈이 감겨.
아이씨, 편물에도 나무까지 붙어. 너무 좋다. 평생 회사 안 나가고 이렇게 누워만 있고 싶다.
어, 근데 바람이 불고 그늘에 있으니까 그나마 괜찮구만.
음, 음. 그, 그, 내 친구도 그 문산 갔고 막 이런데 어떤 한국 여자애가 그런 거야. <laughs>
어.
좀 그 약간 완전
고마워.
물 먹어봐.
고마워. 안 그래도 지금 흐름 끊겨서 좀 아쉬워하고 있었어.
누가 봐도 미팅하고
그래, 포카칩 하나 사와줘야지. 아, 센스 있네. 어, 좀 꽃갈고는 조금 아, 아저씨 같지만.
누가 맛있어.
음, 귀엽다. 똥땅 똥땅. 안 돼, 안 돼. 지나가, 지나가. 어머, 너무 예쁘게 생겼어. 응.
어머, 침 흘려. 안 돼. 그래도.
그리고 돌아가. 없다. 어, 휴지 줄까? 나 휴지 있어.
나도 친구랑 잘 모르고 그렇게 차별 양을 자기가 주는 식당을 가봤는데 소시지였나? 그 친구가 그때 완전 소시지 뭐 그런 거 했지 않았냐? 어, 아니요? 백합 탕으로만 돼 있지 않았어?
버터, 버터.
버터.
지금 나갔다 와서 씻었고요. 오늘 피크닉에서 뒷판 요만큼 떴습니다. 오! 이제 앞판 이렇게 코 주워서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. 아씨, 이거 안 맞아요. 분명히 여기 뜬 대로 여기도 떴는데 왜 어긋날까요? 다 풀겠습니다. 맞춰야죠. 세 개.
제가 기다리던 드라마의 시즌 쓰리가 나와서 그걸 보다 보니 어... 이제 입어볼 수 있어요. 아, 뭔가 또 조금 작을 것 같은 느낌이 아니지? 말려 들어가서 그렇지? 이렇게.